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은 우리가 오늘 방송은 우리 60, 80년대 때 우리 국민들한테 너무나 사랑을 많이 받았던 김범룡 씨 잘 아시죠? 그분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그분은 서울 출신이고 59년생, 벌써 나이가 60이 넘었네요. 제가 반가운 것은 어저께 그 어느 방송 그 트로트 뭐 전국체전인가 그런 프로에 보니까는 거기 그 심사위원 같이 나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아우, 아주 얼마나 반가웠는지, 건강한 모습이고 약간 나이는 들어 보여도 아주 그냥 그때 아주 젊었을 때 모습 그대로 아주 곱게 늙으셨더라고요. 참 반가웠었고요. 이분은 원래 데뷔는 그 82년도에 연포가요제라는 그 프로가 있었습니다. 연포가요제라는 가요제가 있었는데 많은 가수들이 그 뭐 대학가요제나 강변가요제 이런 가요제에서 데뷔를 많이 하죠. 그때 그 팀 이름은 듀엣으로 해 나왔는데 빈수레라 그래가지고 거기에는 이제 노래 제목은 인연이라는 노래 가지고 이제 대상을 못 받고 우수상, 두 번째로 우수상을 받게 되죠. 그래서 이제 가요에 진입하게 되고, 이분은 원래 사실은 음악 전공이 아니라 대학도 그 미술 전공이었다 그래요. 서양화 전공으로 하다가 뭐 음악성도 있었지만 그 당시에 사실 가정이 너무 어려웠다 그러네요. 그래서 어쩌면 정말 <laughs> 돈을 벌려고 작곡도 많이 하기 시작을 했다 그래서 그렇게 하고 정작 데뷔한 것은 이제 85년도 요 1집을 내면서 그런데 이 노래 그 재미난 그 이런 그 하여튼 김범룡 씨의 대표곡은 바람 바람 바람이죠. 이거는 어떤 그 허상이 아니라 실제 사실적인 그런 내용이 있었다는 거죠. 자기 그 뭐 독방에 어떤 여인하고 같이 있었는데 그때 그 여인의 마음으로 귀뚜라미 우는 밤에 그 님이 오시려나 뭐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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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가지고 이제 밤새도록 작사 작곡하고 새벽 아침 6시에 끝냈다 그래요. 근데 그 노래가 나오자마자 얼마나 대박을 치는지. 그때 80년대 유행했던 가수들은 이제 조용필 씨라든가 뭐 전영록 씨라든가 하여튼 그런 유명한 들이 많았지만은 하여튼 이 바람 바람 바람이 전 국민의 선풍을 받아가지고 아주 굉장히 뜨는 이제 그런 가수가 됐었죠. 여기 이제 1집입니다. 여기 바람 바람 바람.
그다음에 이제 2집은 여기 이제 2집이죠. 요건 이제 김범룡 씨는 LP가 8장 정도 나왔는데 아주 1년에 정확하게 하나씩 나왔어요. 1집, 2집, 요건 정기 2집. 우리 여기가 굉장히 앳돼본 모습. <laughs> 여기 참 이 모습같이 많은 가수들이 그 가정적으로 아주 많은 스캔들이라든가 어려움이 많은데 김범룡 씨는 그런 얘기를 한 번도 못 들었어요. 지금까지 그냥 아주 곱게 어떤 뭐 잡음 없이 평탄한 삶을 살지 않았나. 여기 이제 3집입니다. 85, 86, 여기 87년도 때. 그다음에 이제 44집이 여기 나오죠. 여기 이제 88년도. 88년도에는 많은 가수들이 나와서 활동을 많이 할 때죠. 여기 4집. 여기 5집입니다. 89년도. 그전에는 자켓 보면 이렇게 점프해가지고 이런 사진, 그 자켓의 사진들이 많았었어요. 이게 그 당시 유행이 그 멋이었던가 봐요. 껑충 뛰면서 팔 벌리고 찍은. 여기 이제 90년대 6집입니다. 여기는 보니까는 저는 거의 다 이제 미개봉인데 사실 여기 보면 그 당시에 음반 가격이 5,000원이었네요. <laughs> 스티커가 붙어 있는 거 보니까 개봉 안 된 아주 90년대 때. 이 김범룡 씨는 아주 LP 세대 아주 마지막 아주 끝까지 음반을 냈어요. 여기 이제 92년도 7집입니다. 아마 이 자켓 아마 자기 미술 전공이니까는 이렇게 그림을 넣는지 자기 그림인지 그건 모르겠어요. 근데 이렇게 그림을 넣어서 자기가 아마 미술 전공했으니까 아마 이런 걸 넣고 싶었겠죠. 7집입니다. 이런 음반은 의외로 근래에 나오는 음반이지만 굉장히 구하기 어려워요. 잘 눈에 안 띄입니다. 그리고 특히 귀한 것은 이 음반은 가진 사람이 많지 않은데 요거는 아주 그 86년대 때 이렇게 시중에 판매한 게 아니라 비매품으로 그 고객을 위해 가지고 자기 팬들을 위해 가지고 만드는 앨범이라 그랬었어요. 이거는 증정용으로 나왔었는데 이 앨범 구하려면 참 어려워요. 여기 보면 팬들을 위한 앨범이라고 나오지 않습니까? 판매한 게 아니라 그때 아주 모습이 잘 나타나 있네요. 요거는 이제 골든 베스트, 김범룡의 베스트만 모아놓은 거. 요 한반 <laughs> 그 당시에는 이거 원래 담배 요즘 같으면 절대 안 될 텐데 담배 물고 그 당시 가수들이 담배 피우고 이렇게 물고 하는 사진이 꽤 많았었어요. 뭐 김두수 씨라든가 뭐 하여튼 보면 뭐 자켓에 보면 서태지와 아이들 일집에도 보면 양현석이가 담배 물고 있는 게 있는데 지금 같으면 됐으면 안 됐을 텐데 <laughs> 그 당시는 이 담배 피우는 게 항상 멋이었던 것 같아요, 남자들의. 이렇게 해서 김범룡 앨범은 다 소개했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이벤트는 우리가 김범룡 씨를 제가 소개했으니까는 김범룡 씨 앨범 2장, 3집, 4집, 그 다음에 산울림 3집, 밴드돼 있지만은 음반은 굉장히 깨끗합니다. 굉장히 귀한 앨범이죠. 그 다음에 쇼팽의 클래식 하나, 인켈 음반 5장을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선정해 드리겠는데, 제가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은 적어도 구독자 한 10분 정도 만들어줄 사람이 신청해 주시면 좋겠어요. 댓글 신청해 주시고, 그리고 한 가지 이벤트 더 하겠어요. 지난번에 제가 그 이은미 씨 음반을 좀 몇 분 나눠드렸는데, 이거는 제가 그냥 무료 나눔이 아니고 원가로 드리는 거죠. 근데 너무나 많은 분이 달라는 분이 많아가지고 한 3분께 더 드리겠어요. 이은미 Portrait, 요거는 여러분 44,600원에 제가 구입을 한 거거든요. 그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2장이 2장짜리 요것도 250미 한정판인데 요거 꼭 구해 놓으세요. 요거 제가 57,000원에 구입했거든요. 요 두 가지를 제가 원가로 택배는 부담해 주시고요. 포장은 제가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시면 제가 요거는 그 댓글로 전화번호를 적어 드릴 테니까는 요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 댓글로 바로 신청해 주시고, 그 문자로 바로 주셔도 돼요. 제 전화번호로. 그 다음에 무료 나눔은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은 제가 오후 한 5시쯤경에 선정해서 댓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